오늘같이 응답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삼백삼십 페이지 여호수아 팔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삼십 페이지 여호수아 팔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봉독해드리고 우리 성도님이 한 절 봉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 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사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여호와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을 정오하고 이스라엘 장성들과 더불어 그 성에 앞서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약 오십 명이 가서 성읍 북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 일어나 베델과 아라바 길이러 정한 뒤에 성문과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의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하는 동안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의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백성을 사랑하는 들어 아이를 치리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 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발판을 들어 그 성읍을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불을 들어본즉 그 성읍에 연기가 하늘에 다 불이 불로 전 그로 동하는 수 없이 불었고 광야로 도망오는 이스라엘 백성은 그를 추격하던 자에게로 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또 성읍에서 나와 그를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앙에 던지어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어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고
아이 왕을 사로잡던 여호수아가 앞으로 끌려왔더라.
이스라엘 족속들은 도망하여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들을 쳐 죽이되 그들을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게 마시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들어가서
그 앞에 엎드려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지금까지 여호수아가 왕성을 가까운 그 성을 차지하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성터에서.
그가 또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읽어드린 말씀으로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전후 좌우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아이성에서 대패하고 또 아골 골짜기 사건, 사건, 아간의 사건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승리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제목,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오늘 제목이기도 하고 중요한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말씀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회복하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들어가서 오늘 어, 내용이 길어서 주제 설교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회복의 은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호수아 칠 장에 이스라엘은요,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이 패배가 그냥 아무 우리가 그냥 성경을 읽으면 그렇게 봐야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스라엘 민족한테는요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은요 이게 이기면 좋고 지면 말고 이런 전쟁이 아니고 지금 자기 민족의 명운을 건 전쟁이에요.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점령하느냐 아니면 점령하지 못하면 또 어떻게 돼요? 광야를 떠도는 인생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족의 명운을 건 전쟁 중이에요, 지금요. 그런데 처음 지금 뭐 한 거예요? 패배를 경험한 거예요. 그것도 왜 패배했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죄라는 게 얼마나 무섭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죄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죄는 어떤 모양이도 어떤 작은 거라도 버리라고 권면합니다. 어떤 모양, 어떤 작은 것이라도 버리라고 성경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또 우리를 무기력, 무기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좌절 속에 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다시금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죠. 오늘 일 절 말씀 다시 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겨 주었노니. 아멘. 여기서 보면 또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부터 나왔던 영, 계속되던 말씀 뭡니까? 여호와께서 땡땡땡에게 이르시되. 이 말씀의 출발이 여호수아가 아니고 사람이 아니고 누구에게 출발됐죠? 여호와 하나님에서부터 출발됐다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에 대해서 어떻게 가야 됩니까? 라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계획과 의지를 세우면 누구 뜻대로예요? 찬양은 이렇게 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다고 찬양을 하지만 결국은 누구 마음대로예요? 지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계속 뭘 얘기합니까? 누구 말씀대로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게 순종하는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에 보면 내 손에 넘겨 주었노니. 과거 완료형이. 미래를 얘기하는데 과거 완료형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먹는 그 순간에 어떻게 된 거예요? 이미 끝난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면 아무리 불가능한, 불가능한 일도 되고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다 된 것 같은 일도 안 됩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합니다. 알티라라는 이 히브리어인데 이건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놀라지 말라는 베알테아트인데 이 말은요, 이전의 실패로 인한 낙담과 좌절에서 벗어나라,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셔야 될 게 이들이 실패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잠깐 뭐 했어요? 실패했잖아요. 왜 실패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다 온전히 함께 드리라 바치라 했는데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그 대가를 치렀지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했습니까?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셨고 또 다시 승리할 것의 약속을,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약 속에 들어있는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죽어야 돼요. 율법은 어떻게 돼요? 죄를 졌으니까 뭐예요? 죽어야 돼요. 아간의 범죄가 아간의 한 명의 범죄가 아니라 누구의 범죄로 얘기해요? 이스라엘 전체의 범죄잖아요. 그러면 전 이스라엘 전체가 다 뭐 해야 돼요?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왜입니까? 누구한테 다 담당시켰어요? 아간과 아간의 가족에게 다 담당 그 죄를 뒤집어 씌웠죠. 그건 뭘 상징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복음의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누구에게요? 예수 그리스도께 그 모든 죄악을 담당시켜서 대속으로 죽은 거, 그 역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우리는요, 창세기 삼 장 이후의 사람은요, 인간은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응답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요, 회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아무리 죄악, 우리가 죄악, 죄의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뭐예요? 양털같이 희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저주를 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넘어졌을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정죄하시기보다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라고 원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이사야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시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며 심판을 이길 때까지 하신다고 말하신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 시험을 이기고 회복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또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도 예수님께서 마지막 잡히기 전날 밤에 중요한 얘기를 다 하시면서 얘기하신 말씀이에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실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요, 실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더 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수 있는 큰 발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순종을 통한 완전한 승리입니다. 하나님은요, 여호수아에게 아이성 정복을 위한 새로운 전략을 주시고 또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반구, 대꾸도 없습니다. 저는 가끔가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여호수아가 이 사람이 믿음이 좋은 건가? 아니면 머리가 너무 좋은 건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물어보고 있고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딱 떨어지면 그 말씀이 어떻게 하죠? 일절 다른 얘기 없습니다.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말씀이 떨어지는 그 말씀대로 그 다음 항상 나오는 게 뭐예요? 일찍이 일어나. 그래서 그 일찍 일어났다는 그때 말씀드렸죠. 그냥 일찍 일어났다는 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순종하고 나간 것을 말씀드렸죠. 그래서 팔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다룰 때와 달리 아이성의 전리품을 취해도 좋다고 허락하시죠. 이는 이스라엘이 이전에 아간의 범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인정했기 때문에 그 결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전략과 그에 따른 완벽한 순종으로 아이성을 완벽하게 이제 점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 장 이십팔 절 마지막에 보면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였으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여호수아를 보면서요, 중요하게 봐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순종입니다. 순종. 분명히 성경에는요, 레위기에도 그랬고 출애굽기에도 뭐라고 나옵니까? 순종이 뭐보다 낫다고요? 제사보다 낫다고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얘기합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양심에 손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지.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듣다라는 히브리어 샤마는요, 단순한 소리를 듣는 것을 넘어서요, 순종하다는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근데 요즘 현대인들은요, 말씀을 들으면 순종 안 합니다. 대부분 맞니 틀리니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 보니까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근데 그 모델이 누굽니까? 그 모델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그 모델이 누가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면서 얘기하죠. 그래서 뭐까지 순종하세요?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뭐 하셨다고요? 순종하셨다고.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거는요, 어떻게 보면 그 말씀에 대한 중요한 순종이죠. 이번 원단의 말씀이 힘써 여호와를 알자죠. 여호와를 정말 알면요, 그 말씀에 뭐합니까? 순종합니다. 많은 사람이 착각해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진짜 들으면요, 사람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요, 그 말씀을 따르게 됩니다. 그런데 왜 안 되냐? 안 들어요. 진짜 안 들어요. 귀가 질겨요. 근데 제가 참 질기다 이 생각했는데, 우리 구약을 보면서 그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이 말이 참 많이 나오거든요. 구약에 보면. 그 말이 뭐냐면 니들 귀 질기다는 얘기예요. 안 듣는다는 얘기예요. 안 따른다는 얘기예요. 따르는 척 하지만 뭐예요? 척만 하죠. 진짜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일 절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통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순종으로 우리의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어서 영원한 생명까지 얻게 되어지고 만주의 주라는 호칭이 예수 그리스도께 붙여지고 모든 이름이, 모든 무릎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꿇게 되어졌죠. 그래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요, 진정한 승리는요, 우리의 능력이나 아니면 다른 걸로 지혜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요, 훈련이 필요한 이유가 거기 있어요. 군대에 있을 때요, 훈련을 시킵니다. 제일 먼저 훈련이 뭔지 아세요? 처음 들어가면 훈련하는 게 제식 훈련하는 거예요. 앞으로 가, 제자리에서 우로 봐, 좌로 봐, 좌, 줄줄이 좌로 가, 이런 거 연습해요. 아니 뭐 그런 거 연습합니까? 뭐 연습하는 거예요? 명령에 복종하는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어떻게 돼요? 총알이 빗발 쳐도 그때 뭐예요? 돌격 앞으로 할 때 뛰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처음 데리고 오면 병사들 데리고 나서 하잖아요. 그러면 돌격 앞으로 하면 누구만 나가요? 아무도 안 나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전투에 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게요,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응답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여기에 있죠. 그래서요, 생각을 잘 보세요. 성경에 잘 보면 우리가 앞뒤를 다 알고 보니까 그 말씀 듣고 나서 아 그렇구나 하고 알지만 뒷상황을 배전해 놓고요, 하나님 말씀만 앞에 거 명령만 뚝 잘라놓으면요, 어떨 때 보면요, 아 괜히 믿었다 이럴 때가 있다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출애굽을 기적을 알고 보니까, 역사를 보니까 우리가 와 하지만 그거 출애굽 뒤에 빼놓고 유월절만 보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양에 피 발라라. 우리 성도님 집에다가 양 잡아가지고 피 바르 하면은 얼쑤 다 바를 분이 몇 분이나 계시겠습니까? 어, 그 피 만져보신 분은 아시죠? 피 냄새가 그 진동하면 그 하루만 지나면 그 어떻게 피 냄새, 아, 그쵸? 그것도 그 파리부터 시작해서 벌레도 어찌나 그것도 좋아하는지요. 그거 바르래요. 그럼 누가 좋아서 바릅니까? 그쵸? 차라리 페인트 발라라, 물감 발라 이러면 뭐예요? 이해하잖아요. 차라리 아 그런가 보다. 뭐 하나님이 이제 좀 취향에 바뀌셔서 새로운 디자인 하시나 보다. 그러지만 피 바르래요. 이해가 안 가죠. 그쵸? 이해가 되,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우리가 삶에서 볼 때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뭔지 아세요? 엘리야 이야기할 때 보면 수가성 여인인가요? 이제 먹을 게 없어서 이거 먹고 이 떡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엘리사가 와서 뭐라 합니까? 떡 가져와라. 한마디로 뭐예요? 진짜 이거 미치고 팔짝 때 환장할 노릇이에요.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 내가 이런 상황이지만 선지자의 말씀을 내가 믿고 내가 바치 드리겠습니다 하고 드렸다고 했죠. 근데 어떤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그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 떡 반죽 그릇에 떡과 그 곡물과 기름이 끊이지 않았다고 되어 있죠. 근데 그걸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그 당시에 많은 이스라엘에 사는 사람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엘리사를 어디로 보냈다고요? 엘리야를 어디로 보냈어요? 이방 집에.
우리 성도님들이요, 이제 우리 금요 예배는 솔직히 믿음이 연약한 분들 잘 안 들으시니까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제발 끝내지 마세요. 정보로 그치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뭡니까? 이 말씀을 들을 때 여호수아가요, 그 이런 방법 가지고 그 말씀 그대로 뭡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대로 순종하고 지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이성 전투에 승리하게 되지요. 그래서 기억하기 바랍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이성 전투의 승리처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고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그 순종의 본을 보여주는 그 응답이 우리 성도님의 삶에서 응답으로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 성읍은요, 지금 오늘 우리가 직면하는 삶의 문제일 수도 있고 죄의 유혹일 수도 있고 세상의 어려움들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와 사망 권세에 대해서 이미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성의 첫 번째 전투의 실패처럼 실패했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께 돌아와서요, 회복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라고, 그리고 중요한 게 뭡니까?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우리의 삶에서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보고 이루라고 하면은요, 이제 어렵고 힘들고 피똥 싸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이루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붙잡으시고 아이성과 같은 실패의 문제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회복하시고 순종하는 응답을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순종을 통한 완벽한 승리의 응답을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들 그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내 삶의 문제에서 또 고통의 문제에서 어려움의 문제에서 죄의 유혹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내게 내가 이 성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이 언약을 붙잡고 돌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산업과 후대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